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성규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너무 좋고 너무 멋스러운 벤츠 차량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의 공식 명칭은 벤츠 씨엘에스 이오공디 포매틱 AMG line이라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스펙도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이천십칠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성능상 단순 교체도 없고요. 미세누유 또한 일절 없습니다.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브라운 시트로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멋을 내기에는 정말 충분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원표도 이렇게 간단하게 띄워드릴 건데요. 차량이 멋있기도 멋있지만 연비도 굉장히 훌륭하고 거기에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용하시면서 불편함 없이 좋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차량 스펙 보여드렸는데요. 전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전면부부터 설명해 드릴 텐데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의 컬러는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컬러입니다. 본네트 부분부터 보여드려도 본네트에도 작은 스톤 칩이라든지 뭐 기스가 있어서 덧칠을 했다든지 특별한 특이사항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 깔끔한 컨디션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램프도 안 나오는 전구라든지 습기 현상 없이 깔끔하게 잘 들어오고 있고, 반대쪽 램프 또한 안 나오는 현상, 그리고 습기 현상 또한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헤드램프가 웰컴 라이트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헤드램프를 켜고 끄실 때도 굉장히 멋스러운 효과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릴 부분도 보시는 것처럼 물방울 그릴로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 크롬이 잔뜩 입혀져 있지만 특별한 뭐 특이사항이라는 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범퍼 쪽이나 이런 데도 기스가기 쉬운데 이런 부분도 특별한 기스 현상이라든지 덧칠한 흔적 없이 굉장히 깔끔한 전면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차량 측면부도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휀다, 본네트, 범퍼 간에 단차라든지 단색 전혀 없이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휠도 네 개 휠 모두 에이엠지 휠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제가 모두 끝내놨기 때문에 외관 부분에서는 정말 퍼펙트하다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는데요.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도 소모품이지만 돈 들어가실 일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앞도어나 뒷도어 문콕 현상이라든지 덧칠 현상은 없는데 약간 저기 진흙이 좀 묻어있죠. 이 부분은 오셨을 때 제가 깨끗하게 닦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뒷도어 부분도 뭐 특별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이제 앞쪽도 보셨으니까 뒤쪽도 보셔야 되는데 뭐 트렁크 lid 뒤에 범퍼, 뒤에 휀다까지 단차라든지 단색 역시나 전혀 존재하지 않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휠기스라든지 특별하게 지저분한 느낌 전혀 없고 앞 타이어와 동일한 뒷타이어 tread를 갖고 있기 때문에 뒷타이어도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네, 차량 후면부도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전면부, 측면부와 마찬가지로 후면부에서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트렁크 부분이나 트렁크 lid 부분 이런 데 보시더라도 스크래치나 특별한 특이사항 없고, 관리가 안 돼 있는 차량들은 썬팅이 좀 떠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현상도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뒤에 범퍼 부분도 단순 스크래치라든지 덧칠 자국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 앞에도 이렇게 라이트가 있고 뒤에도 후미등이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특별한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잘 들어옵니다. 트렁크 공간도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도 보시면 특별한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 공간감도 확실히 골프백을 여유있게 넣고도 남을 만한 충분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반대쪽 측면부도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릴 건데, 어, 트렁크 lid 뒤에 휀다, 범퍼에도 단차 단색 현상 전혀 없고, 뒤쪽 휠마저도 이렇게 마차휠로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휠기스 또한 전혀 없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문콕이라든지 특별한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썬팅도 굉장히 잘 붙어져 있고, 앞쪽 휀다, 그리고 범퍼, 본네트까지도 단차, 단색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저쪽 앞에 있는 앞쪽 휠 부분도 마찬가지로 휠기스 없이 너무나 깨끗하고요. 이게 일반 씨엘에스 이오공디보다 이 AMG line 외관이 훨씬 멋스러운 거 직접 보셔서 아시겠죠? 실내도 굉장히 멋스러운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 부분도 우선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옵션 설명도 자세하게 드릴 텐데, 차량 실내도 이렇게 브라운과 어두운 색의 투톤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나 멋스러움을 잘 표현해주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시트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시트도 운전석이든 동승석이든 뒷좌석이든 특별한 사용감이나 특이사항 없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도어 쪽도 이렇게 브라운 계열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너무나 멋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동승석 모두 삼 단계로 조절이 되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전동 접이식 미러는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frameless 도어까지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네, 핸들 쪽부터 보여드릴 텐데요. 핸들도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아무런 경고등도 들어와 있지 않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핸들 우측에는 이렇게 볼륨 조절 버튼이 들어가 있고, 좌측에는 계기판 트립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제 벤츠 정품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당연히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는 오른쪽 좌측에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차를 못 하시는 분들도 조금 편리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동 거는 방식 같은 경우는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 버튼만 딸깍 눌러주시면 시동을 껐다 껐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이제 열선과 뭐 전후방 감지 센서를 껐다 켤 수 있는 버튼들 배열이 되어 있는데 전혀 사용감이라고는 없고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밑으로는 공조기 조작 버튼, 그리고 그 밑으로는 컵홀더 공간까지. 그리고 이 차량 키가 두 벌이 있어요. 그래서 수입차인데도 키 분실로 인한 뭐 맞추시는 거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준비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썬루프도 뭐 레일에 잡소리가 난다든지 특별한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잘 작동해주는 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실내 느낌 제가 다시 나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딱 차량을 처음 보셨을 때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실 텐데 차량 실내 확실히 브라운 투톤이기 때문에 너무나 멋스럽고 전체적으로 실내 부분에도 사용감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차량 이 열도 쭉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일 열과 마찬가지로 frameless 도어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 도어에도 브라운 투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열도 따뜻하게 이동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이 열 실내 느낌 가까이서 자세히 보여드려도 시트 부분이나 이런 데 사용감이 없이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정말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일 열 시트백 뒷부분, 자녀분들 태우시거나 이러다 보면 이 뒷부분이 좀 지저분해지는 경우도 있죠. 네, 그런 현상 없이 굉장히 이 열 또한 깨끗합니다. 그리고 잘 보일진 모르겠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ambient light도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오기 때문에 진짜 분위기 하나는 끝내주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열까지 보여드렸는데 나가서 총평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추천해드린 벤츠 씨엘에스 차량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외관 부분에도 특별한 특이사항도 없고 실내 부분도 너무나 멋스럽고 깨끗하게 관리까지 되어 있고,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대로 휠까지 모두 다 복원 처리가 끝났고 성능상 뭐 누유나 특별한 특이사항도 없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져가셨을 때는 그냥 기름만 넣고 주행하면 되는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도 부족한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으로 그리고 좋은 차량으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